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요, 어, 큐티 책으로는 지난 어, 월요일 본문을 좀 보면 좋겠는데요. 히브리서 십 장 우리 십구 절로 우리 월요일, 화요일 우리가 묵상했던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삼십구 절의 말씀까지를 보겠는데요. 어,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히브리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히브리서 일 장부터 어, 십 장 십팔 절까지, 그러니까 우리 큐티 책으로는 월요일 본문 바로 앞인 주일 본문까지가 크게 한 부분입니다. 뭘 얘기하느냐? 어, 교리적인 부분인데요. 핵심적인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 되셨다. 이거를 어, 십 장 십팔 절까지 줄기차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크게 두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십 장 십구 절로 히브리서 십삼 장 마지막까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되심이 우리들 삶 가운데 의미가 있다면 과연 우리의 손과 발의 이야기는 어떻게 펼쳐져 나가야 할 것이냐에 대한 적용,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을 한번 보시죠. 제가 앞서 어, 교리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예수님의 대제사장 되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내용의 요약이 십 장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큐티 책으로는 주일 본문인데요. 자, 우리 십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자, 레위 지파의 계열을 따라 이루어지던 제사장으로서는 제한적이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일 죄가 있을 때마다 제사를 드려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한 번에 영원한 제사를 이루셨다. 이게 이제 핵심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핵심이 우리들의 손과 발의 이야기로 적용이 되어질 때는 어떻게 돼야 하는 건가? 어, 오늘은 크게 딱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살, 살 길이 주어졌는데 그 길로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는 거고요. 두 번째, 뒤로 물러가면 안 된다. 요걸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면 십구 절로 가보시죠. 새로운 살 길이 주어졌다는 것인데요. 자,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자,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므로, 이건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의 대제사장 되심이 우리에게 진짜가 되었다면, 이런 의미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갑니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된다는 거죠. 자, 성소. 이건 구약의 배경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소는 크게 어, 성소와 지성소로 나뉘어지게 되죠. 성소와 지성소 아무나 들어가지 못합니다. 누구나 들어가지 못합니다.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만이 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고요. 더욱이 지성소는 제사장 가운데서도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딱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의미하던 곳이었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대제사장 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피로 인하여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되었다는 거죠. 자, 여기서 담력, 국어사전에 보면 담력은요, 겁이 없고 아주 용감한 기운 뭐 이런 식으로 풀이가 되어지는데 실은 원어 성경에 보면 되게 다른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담력은요, 모든 것을 말할 수 있는 자유, 이게 원어의 뜻이에요. 모든 것을 말할 수 있는 자유. 이거는 이제 그 당시 헬라 로마 시대의 배경이 필요한데 로마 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자들의 그 특권을 의미합니다. 소위 참정권이라 할 수 있겠죠. 그 정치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그래서 로마 시대 때는 특히 이렇게 아고라라고 그러잖아요. 아고라, 이게 뭐죠? 여론을 형성할 수 있는 토론의 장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어, 구비되어져 있었죠. 그래서 로마의 시민권이라면 어떠한 제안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라는 것들이 아주 횡행하던 그런 시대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담력은 바로 그거예요. 모든 것을 말할 수 있는 자유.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셨기 때문에 성소, 제사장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우리도 마음껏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또한 들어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 있다. 이것을 우리가 가지고 주님 앞에 얼마든지 나아갈 수 있음이 우리들에게 새로운 살 길로 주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 절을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자, 휘장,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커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휘장이 어, 열어졌습니다. 자, 어떻게 열어졌느냐? 앞에 스크린을 한번 보실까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시면 이 휘장이 갈라지는 사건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죠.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찢어지는 그 순서라고 해야 되나요? 어떻습니까? 방향을 보시면 위로부터 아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뭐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사람이 찢으면 아래에서부터 위가 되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찢으심이죠. 이 휘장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얼마나 우리들에게 새로운 살 길이 되어졌는지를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여주죠.
예수님의 그 길은요, 새로운 길이었고 예수님의 길은 살 길, 생명이 주어지는 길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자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자, 그러한 새로운 살길로 인하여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것이 뭐죠? 앞서 말했습니다. 성소에 들어가 마음껏 하나님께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졌다는 거죠. 그런데요, 더 놀라운 이야기들이 계속 이루어집니다. 이십일 절 보십시오. 이십일 절. 자, 함께 읽을까요? 시작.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요. 또라는 단어예요. 또. 자, 이 또가 왜 중요하냐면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신앙의 원리가 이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도 동일하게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미에서 또라는 단어가 지금 쓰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집. 어, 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이 복음서를 보면 주로 성전을 의미합니다. 근데 히브리서에서는 하나님의 우주적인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 하나님의 우주적인 교회에 큰 제사장이 계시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겠죠. 자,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의 선물, 마음껏 나아갈 수 있는 자유함이 주어졌는데, 여러분 이십이 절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네, 우리들의 마음이 참이다. 또한 온전한 믿음이라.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자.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나아가자라고 우리가 부르짖고 선포할 수 있는 그 근거는 어디에 있느냐? 이십일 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 큰 제사장이 계심에 여기서부터 우리가 시작할 때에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 이것 없이는 우리가 아무리 구호를 외친다고 한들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겠죠. 자, 이러한 패턴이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까지를 보시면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을 보세요. 무슨 말로 시작하죠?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또라는 단어가 다시 반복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신앙의 패턴을 보시면요. 자, 첫 번째, 제가 오늘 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십구 절에 보시면 예수의 피를 힘입어, 이게 우리들의 삶을 움직이는 동력이라는 거예요. 또한 이십일 절을 보세요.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이것이 우리를 움직이는 동력이라는 거예요. 또한 이십삼 절을 보세요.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여기서 약속하신 이는 누굽니까? 하나님을 말씀하겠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을 수 있고 흔들리지 말고 그 믿음의 여정을 걸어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시선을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신데요. 그 미쁘심은 신실하심인데 그 신실하심이 어느 정도인가 우리 두 개만 함께 좀 보겠는데요. 먼저 앞에 스크린을 보시죠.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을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이렇습니다. 함께 읽을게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네, 이 이상으로 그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만 더 보실까요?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는 오늘도 노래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미쁘심은 우리들에게 어떠한 것이 됩니까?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않고 굳게 잡을 수 있는 모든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이 말씀을 보시면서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특별히 도덕적인 명령들, 윤리적인 실천 강령들, 오늘 본문부터 이제 십삼 장까지 계속 뭐 해라, 뭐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 단지 뭐 해라, 뭐 하지 마라 이것이 도덕 윤리적인 강령으로만 그친다면 그것은 그냥 윤리책 읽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 그거 나누자고 이 본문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첫 번째, 잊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살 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는데 십구 절 예수의 피를 힘입어, 이십일 절 하나님의 집에 제사장이 계시니, 마지막 이십삼 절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바로 이 근거를 통하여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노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오늘 화요일 본문으로 우리가 좀 넘어가고자 하는데요. 뒤로 물러나면 안 된다, 이 얘기를 합니다. 뒤로 물러나면 안 된다. 자, 두 가지의 상황을 기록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요, 너희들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돼 라는 안 되는 상황을 예시하고 있고요. 또한 두 번째는 너희들 정말 잘하고 있어, 진짜 응원할게, 잘하고 있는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자, 먼저 여러분 이십육 절을 한번 보시죠. 이렇게 해서는 안 돼 라는 상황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자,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자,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에 대한 또 다른 설명으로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우리들의 마음에는 더욱더 견고함이 세워져야 할 것이고, 그것이 참된 진리라면 그 믿음의 여정 속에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뎌 나아갈 것 같죠. <laughs> 그런데 뭐예요?
짐짓, 이거 우리가 잘 쓰지 않는 용어예요. 저도 이 용어가 뭐지 했는데 마침 도움말에 보니까 있더라고요. 고의적으로 혹은 의도적으로 죄를 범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뭐 한 후에 우리가 늘 어려운 것이 뭐죠? 하기 전에는 계획을 합니다. 하기 전에는 막 긴장해요. 하지만 어떤 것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어떻습니까? 풀어지는 경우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거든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았다면 그 받은 이후에 그 진리의 길을 걸어가면 되는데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죄를 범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더 무서운 얘기 뒤에 보십시오. 다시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자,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이 히브리서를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으면서 제가 두 가지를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로마 제국의 핍박이 있었다는 것. 두 번째, 유대교로부터 개종한 성도들이었기 때문에 유대교의 이전에 같이 믿음 생활을 했던 유대교를 믿는 자들로부터의 회유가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야, 그거 잘못된 거야. 다시금 돌아와. 이게 이들에게는요, 너무나 큰 유혹이었고 또한 너무나 큰 시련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본문, 어, 본문처럼 짐짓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속죄함을 받게, 아, 받, 어, 받을 수 없는 그러한 그릇된 상황으로 끝나버리는 그러한 삶들이 이 공동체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얘기를 통하여 하고픈 얘기는 뭡니까? 다시금 우리들에게 새로운 살 길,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주어졌기에 그 길을 벗어나서는 다른 살 길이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십구 절을 가보십시오. 이십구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생각하시랍니다. 생각해야 돼요. 이것을 생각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게 되어지는 그런 악독한 길을 우리가 걸어가게 되는 그런 형벌 속에 얼마나 더 우리들 삶 속에 무거움이 이루어지겠느냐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한편 삼십이 절로 가보시죠. 잘못된 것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아주 잘하고 있던 것도 있었어요. 자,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자, 오늘 생각하라는 것이 두 가지가 나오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을 생각해야 되고요. 너희들이 지금까지 잘하고 있었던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자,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 이 빛을 받은 후 역시 예수 그리스도가 어둠으로 휩싸여 있는 우리의 삶에 뚫고 들어오셔서 인생의 새로운 빛으로 우리들에게 진리가 되신 바로 그 예수를 만난 그 순간을 얘기하겠죠. 그렇게 빛을 받았어요. 그런데 뭐가 기다립니까? 그 다음 문장을 보세요. 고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이게 고난이 뭐가 됩니까? 우리에게는 큰 싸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빛을 받지 않고요, 어둠에 있으면 어차피 고난이 있어도 그것이 큰 싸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 이미 그의 삶 가운데 어둠으로 치달아 있기 때문에 이것이 고난인지 모른다는 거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이 땅의 삶이 더 힘들고 더 어려운 것은 뭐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들에게 빛이 있다는 거죠. 빛이 분명히 보이는데 그 가는 길에 이 세상의 어둠이 드리워지니까 우리에게는 뭐라 그러죠? 아, 진짜 고난이다. 그리고 이 고난은 우리에게 어떻게 됩니까? 큰 싸움으로 날마다 우리들 가운데 힘겨움으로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이 잘했어요. 그 다음 문장을 보세요. 견디어 낸 것을 생각하라는 거죠. 이 견디어냄의 이야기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견디라, 버텨라. 우리가 말을 그렇게 하지만 이거 정말 쉽지 않은 건데요. 특별히 이들은요, 삼십삼 절을 보시죠. 어떤 상황에서 견디었느냐 보십시오. 삼십삼 절 읽겠습니다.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비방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사람으로부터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남의 것을 구경하는 것은 너무 좋아하지만 내가 정작 구경거리가 된다는 것, 이거는요 수치 중에 수치고요, 모욕 중에 모욕입니다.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구경거리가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으면 이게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하죠? 이사 가잖아요. 환경을 바꾸서라도 아싸리 나 모르는 사람들 속에 그냥 나 살고 싶어. 그래서 환경을 옮기죠. 왜? 구경거리가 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이 히브리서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들은요, 이 모든 비방, 환난, 구경거리가 되어짐 가운데서도 어떻게 합니까? 그 큰 싸움을 견디어 내었다는 것입니다. 그걸 생각하라는 거죠. 왜요? 너무나 잘한 길이고 그것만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삼십오 절로 가보세요. 삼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고난의 큰 싸움이 있었다면 그 큰 싸움은 삼십오 절, 이것이 큰 상을 얻게 되어지는 또 다른 징검다리로서 하나님의 복을 노래할 그날이 반드시 있다는 거죠. 고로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겠는데요. 삼십육 절을 보십시오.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자, 우리들에게 인내가 필요하고요. 특별히 이 로마 제국의 핍박과 유대주의자들의 회유 속에 이들은 정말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근데 왜 인내가 필요했느냐? 뒤에 보세요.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자, 이 문장을 한번 따로따로 떼어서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 이것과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이것과 한번 따로 떼어줘 보세요. 자, 제가 묵상을 하면서 좀 나누고 싶었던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그때 우리의 마음속에 다가오고 또한 우리가 기대하고 싶은 것이 뭐가 있을까요? 자, 이제 하나님의 뜻을 내가 행했으니까 거기에 상응하는 하나님의 소위 축복이 이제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거야. 이거 당연히 우리의 마음속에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존재가 우리예요. 주님, 내가 이렇게 힘겨운 가운데서도 비방과 조롱과 구경거리가 되는 상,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견디었고 그 하나님의 뜻을 행했습니다. 자, 그 행한 후에 과연 나에게 무슨 하나님의 그런 축복의 선물을 주시겠습니까? 이게 당연히 기대가 되죠. 그래서 뒤에 보세요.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라는 것과 연결이 되어져야 되는데 우리들의 삶의 실제를 보면 어때요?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이것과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라는 이것 사이에 때로는 너무나 큰 시간의 간격이 있는 것이 우리들에게 이제 숙제가 되고 고민거리가 되는 거죠. 오늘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오늘 큐티 본문이었죠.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가 다섯 명의 예를 통하여서 나타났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의 이야기가 나왔죠. 그들에게 아들 이삭이 주어졌던 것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은 지 몇 년이 흘렀습니까? 이십오 년이 흐른 이후였습니다. 자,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그럼 뭘 기대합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바로 그 약속을 허락해 주시겠지. 우리는 그렇게 기대하죠. 하지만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에는 무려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의 간격을 통하여서 그 가운데 정말 힘들고 어려운, 물론 이스마엘이라는 인간적인 방법도 쓸 만큼 너무나 힘겨운 시간을 인내하고 인내하면서 나아간 결과 이십오 년 후에 그 약속을 얻게 되는 것이죠. 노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명령 앞에 경외함으로 노아의 방주를 만들었지만 세상은 방주를 만들고 있는 그 노아를 정죄하였죠. 이게 오늘 큐티 본문이잖아요. 하지만 그 시간 속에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라는 것이 학수고대 되겠습니까? 그 약속이 언제 올까? 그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시간의 간격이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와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는 이 시간에는요, 하나님의, 물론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즉시도 될 수 있겠지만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시간의 간격 또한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뭘 얘기합니까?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인내는 결국 뭘로 연결이 되느냐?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자, 결국 이 인내가 필요함은 우리들에게 뒤로 물러가지 않는 마지막 토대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뒤로 물러가지 않으면 결국 우리들에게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로서 이 땅 가운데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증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살 길이 주어졌습니다. 옛날 길은요, 율법을 지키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국 우리를 옥죄이는 것이었고 우리의 숨을 막히게 하는 길이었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살 길이 주어졌기 때문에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선포합니다. 또한 화요일 본문에서는 뒤로 물러가지 말아라. 왜? 구원은 우리들에게 이미 주어진 것이고 그 구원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감이 곧 믿음의 이야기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형편과 환경이 다만 히브리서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들과는 차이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오늘도 여전히 굳이 그렇게 믿을 필요 있니? 야, 다른 이들도 다 그래 라는 회유와 핍박 가운데 여전히 있는 것이죠. 뒤로 물러나고 싶을 때 있더라고요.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은 뒤로 물러나지 않는 것이죠. 오직 그 구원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믿음의 여정을 걸어나갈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심이 우리들 삶 가운데 가득 차며 또한 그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그 믿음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